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릴OSC와 AS모나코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릴은 프랑스 1부 7위로 패승 패승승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2연승을 달리면서 상대적으로 모나코보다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를 이기게 된다면 경기 결과에 따라서 5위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유럽 대항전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릴의 장점은 공격력인데 지난 시즌에 결정력에서 문제가 심했던 데이비드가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큽니다. 4231을 가동하면서 데이비드를 원톱으로 세운 것이 신의 한 수가 되었는데 데이비드에게 적극적인 침투 움직임을 주문하면서 단점인 on the ball은 메우고 장점인 off the ball을 극대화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수비적인 공백은 꽤 큰 상황이며 수비진의 핵인 폰테가 카드 징계로 인해 나올 수 없고 3선 저지선 역할을 수행하는 안드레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비진을 리딩해 주어야 하는 선수가 순식간에 요로나 디알로가 된 상황인데 요로가 아직 나이가 많지 않은 선수이다 보니 수비진 전체를 리딩하는 역할을 맡기에는 경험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모나코 프랑스 1부 6위로 승승승패무 트라브존스포르에게 대패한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는지 하위 전력인 클레르몽에게 무승부를 거두면서 흐름이 다소 주춤한 상황입니다. 다만 올 시즌 원정에서는 4승 1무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모나코가 올 시즌에는 역습지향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는 것이 큽니다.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올 시즌 평균 점유율은 45%에 불과한 상황이고 지난 경기에서도 클레르몽을 상대로 점유율 35%에 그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득점 기대치가 리그에서 6번째로 높을 정도로 역습의 완성도가 상당한 상황으로 엠볼로가 직전 경기 PK를 실축하면서 승점 3점을 놓친 것은 아쉽지만 11경기 5골 2도움으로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나코의 수비는 전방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전방 압박을 가장 많이 시도하고 있는 팀인데 최대한 높은 위치에서 역습을 시도하려는 의도도 있지만 상대의 빌드업을 최대한 억제하는 효과도 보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점유율을 꽤 상대에게 내주기 때문에 슈팅 허용 숫자는 상당하지만 대부분의 슈팅이 먼 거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뉘벨도 선방률 4위에 오를 정도로 폼이 아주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슈팅으로 인한 리스크는 적은 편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